황토길, 박용래. 낙엽진 오동나무 밑에서 우러러보는 비닐구름, 한 권 책도 없이 저무는 황토길. 맨 처음 이 길로 누가 넘어갔을까? 맨 처음 이 길로 누가 넘어왔을까? 쓸쓸한 흥분이 묻혀있는 길, 부서진 봉화대 보이는 길. 그날사 미음들레 꽃은 피었으리. 해바라기만큼만. 푸른 별은 또 미음들레 꽃이 위에서 꽃등처럼 주렁주렁 돋아났으리. 푸르다 못해 검던 밤하늘 빗방울처럼 부서지며 꽃등처럼 밝아오던 그 하늘. 그날의 그날 별을 본 사람들은 얼마나 놀랐으며 부시었으리. 삼안에 들리는 위험도 없고 강언덕 갈대님도 흔들리지 않았고 다만 먼 화산 터지는 소리 들리는 것 같아서 귀 대이고 있었으리. 땅에 귀 대이고 있었으리. 감사합니다.
냉풍이 왔습니다, 작가님.
네, 너무 놀래가지고 작가님 들어오셔서 너무 떨리고 놀래, 놀라서 할 말을 잃었습니다.
<laughs>
저도 작가님 저기 탑정, 탑정호에 계실 때 그때 행사 때마다 찾아가 뵀었고 행사 때 많이 뵀습니다. 영광입니다, 작가님.
영광입니다. 감사합니다.